이거 완전 하면 중독되실 거예요, 진짜.
며칠 전에 날아갔어요.
진짜 양쪽 다 가운데가 없는데?
엄청 오랜만에 봤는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.
네. 아, 마음에 들어요?
네.
귀여워.
안녕하세요, 탐푼젤들. 저희 지금 오늘 모신 탐푼젤 분은 유튜버 다예님 한 번만 여기 띄워주세요. 네, 다예님한테 제가 이번에 이벤트를 하나 제안을 드렸어요. 다예님 볼륨 붙임머리를 하시고 굉장히 만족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제가 다예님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을 뽑아서 무료로 오늘 볼륨 붙임머리 시술을 해드리기로 했는데요. 그래서 오늘 당첨자분이 오셨습니다. 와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버 다예님 구독자이고 조예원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네, 와. 예원님이 딱 등장했을 때 깜짝 놀랐던 게 다혜님하고 엄청 두상이랑 모질이 비슷하신 거예요. 다혜님도 두상이 굉장히 작으시고 머리가 좀 붙는 스타일이고 볼륨이 좀 많이 고민이셨거든요. 근데 또 예원님도 보니까 기장 자체는 기시더라고요.
네.
기장 자체는 전혀 고민이 없으실 것 같으신데 우리 예원님은 볼륨이 좀 어디가 좀 고민이실까요?
저는 여기 귀 옆쪽이 보통 없어서 다예님 영상 보고 보통 다이렉트 고데기도 따라 사서 하고 했는데 볼륨이 잘 안 살아서 그게 평소에도 엄청 고민이었어요.
네, 다혜님 똑같네요. 오, 네. 아, 그러셨구나. 그럼 제가 오늘 여기 볼륨 최대한 확실하게 좀 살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거 말고 혹시 뒤쪽 볼륨은 어떠세요?
뒤쪽은 제가 능력이 되지 않아서 그냥 포기하고 다녔어요.
그러셨어요. 그럼 제가 오늘 뒤에도 좀 살려드리고 옆에도 좀 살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우리 지금 일단 기장이랑 컬러 좀 같이 맞춰보도록 할게요. 좀 아래쪽에 좀 층이 있는 게 좋으세요? 층 없는 좀 무거운 일자 느낌이 좋으세요?
층 조금 있는 게
층 살짝 있는 게 좋아요. 근데 지금 머리 자체가 약간 가벼우니까 조금 아래를 좀 채워도 예쁠 것 같아요. 일단 그렇게 해드리도록 할게요. 1B 한번 볼게요. 양쪽 귀를 좀 자주 꽂으실까요, 혹시?
네.
자주 꽂으시고 양쪽 귀 꽂았을 때 최대한 안 보이게끔 도와드릴게요. 붙임머리 자체를 아예 처음 해보시는 거죠?
네.
이거 완전 하면 중독되실 거예요, 진짜. 다이렉트 펌 한 것처럼 완전히 붙임머리에 펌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머리를 감아도 이 펌이 풀리진 않아요. 그럼 항상 외출하실 때마다 다이렉트 고데기 찝으시는 거예요?
네, 옆쪽에는 하고 나가요.
시술 받으실 때 아프시거나 불편하시면 말씀해주세요. 붙임머리 하시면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?
리터치를 얼마나 자주 해야 되는지.
네.
네.
리터치. 예원님이 지금 두피가 좀 약하고 얇은 편이시거든요.
네.
모발 자체가요.
네.
얇으신 분들은 붙임머리가 좀 남들보다 좀 금방 내려와요.
네.
쌓임이 금방 내려와서 가장 좀 두피에 최대한 데미지가 안 가고 건강하게 붙임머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리터치 기간을 너무 길게 하면 안 되고 리터치 기간은 한 달 반에서 두 달을 좀 권장해요. 물론 이거를 그럼 두 달밖에 못 하는 건가요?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. 12개월 동안 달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. 1년 이상 달는 분들도 있고요. 근데 그게 두피에 좋진 않아요. 그래서 건강한 두피를 위해서는 리터치 주기는 한 달 반에서 두 달.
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. 모발은 1년 6개월, 2년 이상 쓸 수 있어요. 현존하는 모발 중 가장 좋은 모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 머리는 계속 사용하되 리터치 주기만 잘 지켜주시면 돼요.
네.
아예 처음이시니까 궁금한 게 좀 많으실 것 같아요.
예전에도 하고 싶었던 적이 있었는데 친구가 하고 왔는데 좀 부자연스러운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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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오늘은 전혀 그런 거 없으실 거예요.
네.
전혀. 왼쪽이랑 오른쪽 중에 어디가 조금 더 볼륨이 안 산다고 느껴지셨어요, 혹시?
오른쪽.
오른쪽에 항상 좀 죽는 편이셨어요?
칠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.
아, <laughs> 빗질할 때 저희 붙임머리 전용 브러쉬가 있어요.
네. 아,
요 브러쉬인데 요 브러쉬로 두피부터 빗질이 가능해요.
아,
이렇게 시술하기 전에 살짝 아까 빗질해드렸거든요. 요 브러쉬로 빗질이 가능하고 다른 브러쉬는 두피에 좀 걸려요.
음, 음,
그래서 꼭 저 브러쉬로 빗질 해주시면 되세요. 벌써부터 뭔가 좀 볼륨이 사는 느낌인데요?
네.
다행히 오래된 구독자분이세요?
네, 좀 오래 구독했어요.
헉, 얼마나요?
거의 근데 정말 몇 명 없으실 때부터 봤던 것 같긴 하거든요.
네.
네.
진짜요? 와, 몇 명일 때부터 보셨는데요?
그게 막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는 다 누군지 잘 몰랐었어요.
대략. 근데 지금 엄청 유명하잖아요, 다혜님.
네. 유일하게 Instagram 팔로우하고 있는 그 유튜버 분이세요. 네.
진짜요? 다혜님 엄청 좋아하시겠네요. 항상 그런 귀를 꽂는다고 생각하면 될까요?
근데 왼쪽은 거의 계속 꼽고 있는데 오른쪽도 좀 많이 꼽기는 해요.
오른쪽은요? 오른쪽도 좀 수시로 꽂는 편이시고, 알겠습니다.
네. 네.
다혜님처럼 여기 볼륨이 굉장히 중요한 스타일이에요.
<laughs>
좀 되게 눌러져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여기가 다이렉트 고데기 없으면 거의 꾸밈 몇 단계가 안 나오는 느낌이실 것 같은데.
맞아요. 네. 또 하고 나가서 좀 잘 풀려가지고.
이건 안 풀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런 이벤트 당첨돼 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
처음이에요?
네. 그리고 그때 제가 엄청 답장 늦게 해드렸잖아요.
네.
생각도 못하고 있었어가지고.
그럴만하죠. 깜짝 놀라셨겠다 진짜.
평소에 싫어하시는 컬러 있으세요?
딱히 없는 것 같아요.
따로 없으세요? 핑크 계열도 다 괜찮으시고요.
아, 핑크 계열을 제일 많이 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뒤에도 약간 뒤에 볼륨이 좀 약간 플랫하신 편이시거든요. 그래서 뒤에 볼륨 좀 살려드릴게요.
네.
진짜 두상이 다혜님이랑 너무 똑같아요.
메이크업 많이 받아보셨어요?
안 받은 지 좀 오래됐어요.
아, 예전에는 조금 받으셨었는데.
예전에, 한 2년 전에.
피부톤이 엄청 밝으시네요.
하는 거 싫어해서.
조금 토끼 같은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뷰러 잘못 찍은 적 있어요?
며칠 전에 날아갔어요.
지금 양쪽 다 가운데가 없는데? 셀프로 하다가.
그 필리밀리 히팅 뷰러 그거를 처음 써봤는데 친구가 좋다 해서 썼다가 그대로 <laughs> 뜯겼어요.
깜짝 놀랐겠네요?
네.
와, 이거 어떡하지? 라는 생각했을 것 같은데.
끝에도 아니고 중간에니까.
<laughs> 위에 한번 보실게요. 속눈썹 평소에 붙이세요?
많이 꾸밀 때만 붙여요.
아, 붙이기는 하시는구나.
네.
붙일 줄 아예 모르시는 건 아니시네요. 위에 한번 보시고.
가닥으로만 붙여가지고.
그럼 이제 많이 꾸미지 않더라도 붙이는 거예요?
아, 지금 붙여요.
<laughs> 어쩔 수 없이. 아이라인도 엄청 얇게 그려야 될 것 같아요. 속눈썹도 너무 빼곡하게 붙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속눈썹 없으니까 붙이긴 편하죠.
네.
<laughs> 근데 화려한 거 자체가 취향이 아닌 건 아닐 것 같아요.
아, 예전에 화려한 거 좋아했었어요.
그쵸?
펄 많고 이런 거. 근데 안 어울리더라고요.
<laughs> 안 하다 보면 또 더 어색해져요. 지금도 안 어울리는 게 아니어가지고 약간은 광 나는 것보다 살짝 세미매트 정도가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하거든요.
광나면 좀 이상하더라고요.
<laughs>
얼굴에 유분이 많아서.
광 있어도 엄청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 정도? 카메라 때문에 잘 안 보이죠?
네, 조금?
핑크 되게 잘 받네요.
아, 핑크로 제일 많이 하고 다녀요.
립은 촉촉하게 할까요? 아니면 매트하게 할까요?
원래는 매트한 거 많이 하는데.
아, 진짜요?
네.
그럼 매트하게 해도 돼요.
근데 촉촉한 게 좀 제가 못 바르는 건지 안 어울리더라고요.
요즘은? 아, 한번 도전해보실래요?
네. 엄청 오랜만에 봤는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.
네. 아, 마음에 들어요?
네.
다행이에요.
눈이 안 답답해 보여서.
<laughs>
보통 점막을 많이 채우시더라고요.
아, 진짜요? 아, 샵에 가시면?
네, 근데 점막 있는 게 별로 안 어울리는데.
점막을 다 세워버리면은 오히려 쌍꺼풀 라인이 다 없어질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쌍꺼풀이 있는데 갑자기 무쌍이 돼버리는. 그럼 친구라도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만나야죠.
귀여워.
저 이렇게 오늘 볼륨 붙임머리 한번 진행해 봤고요. 붙임머리 33개로도 이렇게 뒤에 쪽 볼륨이랑 양 옆에 볼륨도 충분히 살릴 수 있어요. 혹시 혜지쌤 따로 옆에 다이렉트나 뭐 따로 찝으신 거 있나요?
다이렉트는 전혀 안 썼고요.
네.
백콤도 안 넣었고 옆볼륨 살짝 그냥 고데기로만 연출할 정도? 왜냐면은 여기 이제 컬이 들어가야 좀 매끈하고 자연스럽기 때문에 요 정도의 볼륨을 넣었는데 이쪽 뿌리는 제가 손 안 댔어요.
뿌리 전혀 손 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볼륨감이 처음보다 훨씬 많이 살았어요.
<laughs>
혹시 어떠셨어요? 오늘 처음 붙임머리예요, 언니?
솔직히 크게 기대하지는 않았었는데 머리가 워낙 붙어있는 머리여가지고 근데 중간에 화장하기 전부터도 딱 봤을 때 동그랗게 돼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
이제 외출하셔도 다이렉트 크게 풀리거나 볼륨 확 죽거나 하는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돼요. 네, 오늘 다예님 구독자분 이벤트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